안녕하세요. 지난주에 영상을 한번 찍었어야 되는데 많이 바빴습니다. 한국에서 처갓집 식구가 왔고요. 인터뷰가 두 개가 잡혀서 그것도 준비를 했고요. 여러모로 심신이 많이 좀 힘들었습니다. 그럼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어떻게 하면 3개월 만에 잡을 구하게 됐는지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일단 지난 영상까지 해서 레쥬메는 작성이 다 되었습니다. 이제 지원을 해야 되는데 제가 얼마 전에 링크드인에서 온 링크, recruiter의 이메일들 있잖아요. 그걸 월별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. 그랬더니 12월, 1월, 7월, 8월, 9월, 그 다음에 5월 이렇게 연락이 많이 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요 시기에 집중적으로 지원을 하시고 그 외에는 너무 회사 찾아보신다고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. 그냥 인터뷰 준비를 좀 더 착실하게 하시는 게 어떻겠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지원을 하시게 되면 아마 연락이 오지 않을 겁니다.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한 20군데 지원할 때까지 연락이 안 왔던 것 같아요. 물론 현지 경력도 없었고 그 당시 레쥬메가 그렇게 퀄리티가 좋지가 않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친구들한테 보여줬을 때 너무 wordy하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. 원래 나이 많으면 이렇게 할 말 되게 많잖아요. <laughs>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두 장의 그 내용을 다 넣으려면 <laughs> 뭔가 양이 되게 많아져요. 지금은 좀 많이 줄였는데 당시에는 좀 그랬습니다. 어쨌든 20군데 지원을 했더니 한 세네 군데 연락이 왔던 것 같아요. 아마 비슷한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이제부터는 인터뷰를 봐야겠죠. 그럼 이제 그럼 처음으로 시작하게 되는 게 보통 폰 인터뷰예요. 이건 회사마다 조금씩은 틀리긴 합니다. 근데 폰 인터뷰를 하기 전에 온라인 코딩 인터뷰라든가 뭐 그런 걸 보는 회사들도 있어요. 두 개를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처음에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온라인 테스트는 주로 CS fundamental 물어보는 게 많았고 코딩도 보라는 데도 있긴 했었어요. 그거는 더 이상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. 일단 폰 인터뷰를 하게 되면 먼저 그쪽에서 보통 나는 누구다? 하면서 되게 어색한 시간이 흐릅니다. Hello, how are you? <laughs> Good, how are you? 뭐 이런 얘기 계속 왔다 갔다 해요. 그러다가 질문을 하죠. 보통은 이 세 가지는 무조건 질문을 합니다. 캐나다에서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니? 그 다음에 너 회사 왜 그만둬? 세 번째로 물어보는 건 연봉을 얼마 정도 원해? 라고 물어봅니다. 요거 세 개는 준비를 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. 항상 물어보기 때문에. 그렇게 하고 나서 보통은 테크니컬 인터뷰로 가는 경우도 있고요. 경력, 그 레쥬메에 있는 경력 확인하는 게 있거든요. 테크니컬 인터뷰는 그렇게 딱히 드릴 말씀은 없어요. 그냥 공부하시면 되는 거고, 경력 관련해서 물어볼 때 뭘 물어보더라? 경력 관련해서 물어볼 때는 주로 지원하는 회사에 관련된 걸 많이 물어봐요. 그렇기 때문에 그 job description이나 나의 경력에 맞춰서 대답을 좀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할 때 그 behavioral question은 그렇게 많이 물어보진 않았어요. 딱 한 회사에서 그걸 물어봤는데 <laughs> 네, 아직까지 생각해도 웃긴데, 네, 그 질문이 좀 황당한 게 너의 보스가 널 왜 좋아해? 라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걸 설명할 때 He loves me because 라고 얘기를 했는데 빵 터졌어요. <laughs> 그 표현이 좀 이상한가 봐요. love를 쓰면 안 되는 표현인 듯한데 뭐 어차피 저는 영어를 못하니까 <laughs> 뭐 저는 상관없어요. 어쨌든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폰 인터뷰는요. 통과가 되시면 이제 on-site 인터뷰로 가게 됩니다. On-site 인터뷰는 한 4개 정도의 타입이 있어요. 하나는 경력, 하나는 코딩 인터뷰, 하나는 written test라고 해서 종이에다가 뭘 써서 문제를 줘서 거기서 문제를 풀게 하고요. 네 번째로는 이건 협업 테스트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거기선 코딩 테스트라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어떻게 현 재직자와 일을 할 수 있는지, 잘 코드를 맞춰서 할 수 있는지 그거를 확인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제가 볼 때 인터뷰 종류는 한 6가지 정도 되고요. 이게 뭐 폰 인터뷰냐 온라인 테스트냐 그 4개 중에 하나냐 이런 게 아니고요. 보통은 다 합니다. 6개를 다. 그래서 한 6스텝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마음 편하게. 네. 그렇게 준비를 하시고요. 네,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 사실 다른 사람들이랑 별 차이는 없는데 제가 여기서 좀 꿀팁을 드리자면 이게 사실 저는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. 감성팔이를 좀 하셔야 됩니다. 이게 그냥 하셔서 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자면 저 같은 경우는 그 회사의 홈페이지를 한 두세 시간 첫 페이지부터 그냥 끝까지 다 봐요. 그래서 하나도 궁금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제일 궁금한 걸 찾아요. 한 두세 개. 그래서 거기에 관련해서 질문을 만듭니다. 이렇게 하는 이유는 뻔하죠. 내가 너희 회사에 진짜 관심이 많아서 공부를 이렇게 많이 했어. 그러니까 나 좀 다시 좀 봐줘. <laughs> 뭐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면접관의 입장에서 보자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하지 않겠습니까? 그 중에 저를 좀 반짝반짝하게 보이게 할 수 있는 게 뭔가를 찾아보자면 영어도 못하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그 회사에 대한 관심과 열정, 그것밖에 없겠더라고요. 근데 이게 생각을 되게 잘 어필이 돼요. 예를 들자면 그분이 저희 질문을 듣고 "That's quite tough question" 이렇게 나오면 성공하신 거예요. 그 사람은 어떻게 하든 저떻게 하든 저를 기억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지원하는 그 회사에 관심이 되게 많다라는 거를 그게 보여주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생각할 때 중요한 거는 인터뷰 볼 때 각 인터뷰가 끝날 때마다 답장 메일 같은 걸 한번 보내보세요. 여기는 간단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되게 좋은 시간이었다. 근데 내가 아까 말할 때 이 부분 잘못 설명한 것 같은데 요거 사실 요거야. 뭐 이런 식으로 correction 하는 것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조금 더 그 인터뷰 중에 하지 못했던 말에 대해서 부각시키고 싶은데 그런 걸 좀 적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건 사실 길면 안 돼요. HR 매니저에서 끊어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간단하되 명료하게. <laughs> 말은 쉽죠? 간단 명료. 네, 이렇게 하셔서 보내시고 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잡 오퍼를 곧 받으시게 될 거고요. 그러면 이제부터 캐나다의 진짜 생활이 시작될 겁니다. 네, 오늘은 뭐 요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럼 간단하게 지난 시간과 연결시켜서 좀 정리를 하자면 제가 생각할 때는 딱 두 개가 제일 중요했어요. GitHub, 그 다음에 감성파리. 다른 건 사실 다 비슷비슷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가장 중점적으로 했고 CS Fundamental, 뭐 코딩 인터뷰 요것도 물론 중요하고요. 2년 전 일이라 잘 기억은 나진 않았지만 생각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. 네, 그러면 오늘도 감사드립니다.